내접원의 중심이겠지? 내접원은 원이 있을 때 이 원이 안에서 접하는 원이었어. 그래서 외심은 요 점일 거 아니야. 그지? 이 점은 요 각 변까지의 거리가요, 항상 반지름으로 똑같지. 봐봐. 외심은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똑같고 내심은 각 변까지의 거리가 똑같은 거야. 이거는 기억이 안 나면 대충 그려보면 돼. 이렇게 그려보면 되잖아. 그지? 그럼 내심의 정의가 뭐냐? 아까 얘는 각 변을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었잖아. 내심은요, 삼각형의 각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무슨 말이냐면 얘를 각을 2등분해. 얘 각 2등분해. 얘 각 2등분해. 그때 만나는 요 점이 내심이에요. 그러면 얘랑 조금 다른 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각이 두 개고요. 여기 각이 이렇게 두 개고 여기 각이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야. 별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X 두 개의 합은 180이었지. 얘도 마찬가지죠. 별 두 개, X 두 개, 동그라미 두 개가 180도야. 그래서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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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하나씩 다 뽑으면 90도가 돼. 대신에 합동인 게 달라. 여기서는 우리 지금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요 놈과 요 놈이 합동이지. RHS로. 맞아? RH 공통 뭐야? 반지름으로 같은 건이었으니까 RHS 합동이었잖아요. 맞니? 그러면 얘 또 하나의 아까 요거는 그지? 각 하나는 중심각의 반이랬지. 그럼 얘는 얘 봐봐. 얘 똑같아. 얘랑 하는 방법. 얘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X 더하기 별이지. 맞니? 여기는 동그라미 이렇게 깃발이니까 별 더하기 동그라미지. 맞니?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거는 동그라미 더하기 별 더하기 X 더하기 별이지. 맞아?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동그라미 더하기 별 더하기 X는요 90도랬지. 90도 더하기 별 하나야. 그래서 너네가 옛날에 내심을 했을 때 이 각은 90 더하기 각 얘 반이었다라고 했을 거야. 그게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기억하면 이 공식이 기억 안 나더라도 구할 수 있잖아. 항상 깃발로. 오케이? 응. 그렇게 알면 되는데 내가 여기서 내심을 어떻게 배울 거냐면 여기서는 봐봐. 우리 이거 접점으로 배웠잖아 지금. 그지? 우리 2학년 때는 접점을 안 배웠었잖아. 접점이야. 근데 지금 각 꼭지점에서 요 접점까지의 거리는 항상 어때? 같지? 맞니? 그럼 여기서도 얘랑 얘랑 같겠지? 여기서도 얘랑 얘랑 같을 거야. 얘를 A라고 두면 여기 A, B, B, C, C잖아? 삼각형 둘레는요 뭐랑 같아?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몇 배와 같아? 두 배와 같다는 거야. 내심을 구할 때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따가 뭐 대표는 풀어주겠지만 하나를 이렇게 여기를 알면 A라고 두잖아? 그럼 여기도 A지. 그지? 그러면 만약에 이거 전체의 길이를 알면 얘 알겠지? 얘 B지? 그럼 얘 B로 두죠. 맞니? 여기 길이를 모를 거야 아마. 그지? 더해서 전체가 나온다로 문제를 풀 건데 이게 지금 내가 말로 하면 약간 이해를 못할 거야. 이따 문제 보면서 해줄게요. 근데 아까 전 외심이랑 내심이랑 비교를 할 때 하나 가장 중요한 걸 하나 안 했는데 뭐냐면 이거요. 외심은요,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놈들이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은 어디에 있을까인 거야. 그치? 빗변? 네? 어디? 중심. 봐봐. 원이 있잖아. 원이 있을 때 90도가 나온다는 건 한 변이 무조건 지름을 지나야 돼. 이거 기억나니? 왜냐면 여기가 180도니까요. 얘를 지나는 요런 각들은 무조건 여기가 90도일 거 아니야. 맞니? 그럼 봐봐. 여기서 여기와 여기는 반지름으로 갔죠. 그지? 근데 여기서 하나의 꼭지점 얘도 반지름으로 갔지. 아까 전에 외심의 특징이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다라 그랬잖아. 맞죠? 직각삼각형에서 중점은요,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같아. 맞니? 그래서 외심의 위치가 직각삼각형에서는 빗변의 중심이야. 얘가 외심이라고 안 나오거든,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에서 여기가 오고 여기가 오래요. 그러면 우리는 뭘 알아야 돼? 아, 여기도 오구나, 이걸 알아야 돼. 오케이? 직각이라면. 됐나요? 만약에 그냥 이런 예각삼각형에서는요, 외심은 당연히 안쪽에 있겠지. 맞니? 근데 둔각삼각형일 때는 특이하게 외심이 어디 있어? 밖에 있어요. 지금 삼각형 나 요거 그린 거야. 얘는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 길이 같고 여기서 길이 같고 여기서 길이 같은 요 점이잖아. 삼각형 외부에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는 얘가 가장 잘 나와. 됐니? 그러면 내심에서는 어떻게 될까라는 거야. 내심에서는요, 얘가 뭐 이렇게 90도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알아야 하는 거 딱 하나 있어. 내접원이잖아. 여기 반지름이지. 여기 90도지. 맞니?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리지. 여기 90도지. 얘도 90도네? 얘 몇 도야? 몇 도야? 90도지. 얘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야. 맞니? 그러면 여기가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X가 아니라 R이 될 수도 있어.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에서요, 나 갑자기 하나 생각났는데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었을까? 기억나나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할 때, 내접원의 반지름을 할 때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예요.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삼각형 ABC의 둘레였어. 요거는 문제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해 드릴게요. 됐나요? 응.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니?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플러스 이제 오늘 배우는 거를 한 거예요.